이번 시간에는 머뭇거리다, 머뭇거릴 저 한자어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대표음 머뭇거리다 보다는 밟을 저, 밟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한자 학습에 훨씬 유리합니다. 발족이죠. 나타날 점이다. 발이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걷는다. 걷게 되면 밟게 되겠죠. 밟을 저. 다음 머뭇거릴 수도 있겠죠. 머뭇거릴 저도 됩니다. 밟을 저, 머뭇거릴 저. 그 다음 훈과 음이 다른 것은 건너뛸 착입니다. 발을 나타내어 발이 출현함으로써 건너뛸 수도 있겠죠. 건너뛸 착도 됩니다. 건너뛸 착, 착, 저 이렇게 되는 거죠. 나타날 저, 머뭇거릴 저.